오늘 말씀은 엘리야 이야기를 우리가 좀 할 겁니다. 이 엘리야를 통하여 이루시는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의 역사. 내일부터 우리가 40일 기도회가 시작되는데 이 엘리야와 같은 기도 응답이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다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느 나라든 혹은 사회든 조직이든 간에 지도자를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행복, 불행이 결정납니다. 이 북이스라엘은 남유다와 갈라지고 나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우상숭배자들이 지속적으로 왕이 되었어요. 근데 이 속에서 믿음을 지켰던 많은 사람들은 고난의 시간을 가져야 됐고, 그리고 역경과 환난의 시간들을 경험했습니다. 지도자가 한 명 잘못 서게 되면 그 지도자 때문에 생기는 잘못된 지도력, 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판단력, 이런 것들이 자기뿐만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불행하게 하기 때문에 우리는 늘 기도할 때마다 이 나라와 민족 그리고 우리 사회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좋은 지도자들이 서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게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력이 아주 큰 거예요. 오늘 말씀 보면 엘리야가 이 아합 왕에게 그 나라에 있어서의 우상숭배의 문제를 깨뜨리고 최후의 영적인 전쟁을 펼치기 위해서 갈멜산의 전쟁을 선포하죠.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 450, 도합 800명과 엘리야가 갈멜산에 서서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하늘로부터 먼저 불을 내리는 신이 참신으로 하자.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서로에 대해서 경쟁을 시작하는 거예요. 먼저 시작한 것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던 선지자들이 기도를 합니다. 의식을 거행하고 열심히 빌어대고. 근데 아무 이상이 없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도 안 되니까 엘리야가 조롱을 합니다. 너희 신이 잠들었나 보다. 죽었나 보다. 좀 흔들어 깨워라. 하늘로부터 뭔가 내릴 수 있도록 만들어 봐라. 이 자존심들이 상해버렸어요. 그때부터는 자기 몸을 자학하고 자해하면서 하늘에 비는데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우상숭배자들의 기도는 이루어지지 않았고, 이제 시간이 얼추되어서 모든 것이 끝난 후에 엘리야가 이제 홀로 제단 앞에 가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세워지는 약속의 제단을 세우고, 그리고 그곳에 고랑을 파고 물을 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고 또한 그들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언약을 하셨는데, 오늘 이 자리는 하나님이 불을 내리셔서 하나님이 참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셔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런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갈망을 가지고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데 우리가 아는 성경의 말씀처럼 하늘에서 불이 내려 그 나무와 제단을 다 사르고 옆에 있는 도랑의 물까지 다 태웠더라 그랬어요. 이 기적이 갖고 있는 의미는 큽니다. 아무리 많은 우상숭배자가 있어도 믿음으로 바로 선 한 사람의 능력이 그 모든 것들을 깨뜨리고 이기는 역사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바알과 아세라의 850명의 선지자들을 칼로 도륙하고 모두 죽여버렸어요. 얼마 지나가나 보니까 저기 먼 곳에서 먹구름이 일어나더니 그 먹구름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와서 하늘을 덮고 그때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몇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이 우상숭배의 땅에 하늘의 문을 닫아버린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요, 애쓰고 수고해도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야만 열리는 거예요. 농사 짓는 분들은 잘 알죠. 내가 새벽부터 밤까지 나가고 열심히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해가 비쳐야 되고 비가 내려야 되고요, 바람이 적당해야 되고 온도가 맞아야 되고 모든 것들이 다 맞아야 됩니다. 그리고 병충해까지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건 열어주셔야 되고 어떤 건 막아주셔야 되고 어떤 건 지켜주셔야 됩니다. 도둑이 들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로부터 아무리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제대로 서 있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늘에 대한 두려움은 있었어요. 하늘이 열려야 된다. 하늘이 도와야 된다. 여러분, 그래야 뭐든 잘 되잖아요. 인간이 노력하는 것은 하늘이 도와야만 잘 되는 이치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에겐 얼마나 겸손하게 하는지 몰라요. 사람이요, 내가 원하는 대로 되고 내가 하는 대로 되고 내가 뜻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면 사람이 겸손해지고 온유해지고 부드러워지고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면 사람은 교만하고 자만하고 오만해져요. 근데 이게 여호와의 율법에서 멀어지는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고 결국에는 패망에 이르러 버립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는 거, 이것도 축복이에요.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돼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돼야 돼요. 내 힘으로 안 되는 걸 경험할 때 드디어 아, 이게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돼 있습니다. 신앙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믿음에 대해서 천하게 생각하는 사람도요, 자기 안에 위기가 오고 문제가 터지고 곤란한 문제가 생겨보십시오. 대번에 그 사람은요, 자기를 낮춥니다. 어떻게든 뭔가 도움을 받기를 원해요. 어디 가서 부적을 하나 써다 붙이든 누구한테 물어갖고 이 액운을 갖다 피하든, 그때는 뭐 세상 만사 자기가 가장 똑똑한 것 같더라도 바짝 엎드리는 거예요.
인간이란 존재는 나약한 존재입니다. 오늘 말씀의 엘리야를 보면 이 영적인 전쟁에서 성공을 하고 하늘로부터 비가 내리고 하늘의 문을 여는 땅의 기도를 드렸어요. 위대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이 끝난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야, 이제 끝났구나. 이 고통도 끝나고 절망도 끝나고 이제 왕이 이걸 체험했으니까 왕비에게 가가지고 이 이야기를 전할 테고 왕비의 마음도 움직여질 테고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은혜 받고 나면 막 잘 풀릴 것 같고, 그리고 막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에 감동을 주면 모든 게 다 순간적으로 열릴 것 같고, 금방금방 모든 게 다 좋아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가 가장 사실은 위험한 때예요. 끝났구나. 이제는 끝났구나 하고 내가 한시름 놓고 마음을 놓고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하물며 기도를 내려놓고. 여러분, 사람이 뭔가 이루어지면요, 기도를 내려놓습니다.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이세벨이 아합의 이야기를 듣고 분노를 합니다. 엘리야가 예측했던 거하고 틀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엘리야에게 내가 오늘 죽인 이 선지자들처럼 너도 내일이면 이렇게 죽임을 당할 것이다. 협박을 하고 그리고 사신을 통해서 이세벨의 죽음의 경고를 전달했습니다. 잘 풀릴 것 같을 때, 잘 해결될 것 같을 때, 모든 게 좋아질 것 같을 때, 그때 더 악화되면 사람은 그때 절망합니다. 그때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내가 부족하고 약하고 연약할 때는요, 내가 약하니까, 부족하니까, 내가 못났으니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내가, 야, 나는 믿음이 있어. 난 기도할 줄 알아. 난 응답을 받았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이것이 내 안에 가득한데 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이거보다 더 큰 문제를 만나면 사람은요, 거기에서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좋다, 믿음이 좋다라는 건요, 가봐야 됩니다. 그 사람 참 믿음 좋아. 가봐야 돼요. 어디까지 가봐야 됩니까? 더 큰 문제를 만났을 때 그의 태도를 봐야 돼요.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선 위대한 종이었고 능력의 종입니다. 이세벨이 죽인다는 말을 듣자 그의 마음에요, 막 공포심, 두려움이 밀려왔어요. 그래가지고 하룻밤을 갔다가 도망을 갔다 그랬습니다. 종을 데리고 도망가가지고 그리고 나서 사환은 옆에 두고 자기 혼자 가서 로뎀나무 앞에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죽여주십시오 그럽니다. 죽여주십시오. 죽여달라는 거예요. 어제까지만 해도 한 나라를 완전히 뒤집을 능력의 종이었던 엘리야가 오늘 하루 지나서 죽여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인간입니다. 이게 인간이에요. 우리의 모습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위대한 일을 해도요, 그 다음날 죽은 일을 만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현재고 우리의 존재입니다. 사람이 원하던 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리고 잘 될 거라고 생각하다가 급속도로 악화되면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 몸에 병이 오죠. 몸이 갑자기 안 좋아집니다. 아주 한 부분이 안 좋아지거나 전체적으로 안 좋아지거나 이게 심리적으로 위축된다라는 게 질병으로 확 오게 돼 있어요. 엘리야도 마찬가지입니다. 건장하고 능력 있고 건강한 사람이거든요. 어제까지만 해도 850대 1로 싸워서 이겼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루 지나가지고 병이 걸렸어요. 심신이 미약해졌고 몸살이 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제가 지쳐서 죽겠습니다. 내가 이세벨에게 죽느니 하나님에게 죽임을 당하기를 원하니까 하나님 여기서 날 죽여주십시오 그래요. 기도하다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엘리야가요, 그 자리에서 잠이 듭니다. 내가 언제 죽을지를 몰라요. 그런데 잠이 와요? 언제 잡혀 죽을지 모르는 사람이 잠이 옵니까? 그 잠이 안 오는 게 정상인데 너무너무 육신이 지치니까 죽을 때 죽더라도 잠은 자자 그러고 잔 거예요, 이게. 그런 장면이 비슷한 게 구약에 나오죠. 야곱이 형 피해서 도망갈 때 계속 가야 되는데 너무 지쳐갖고 밤에 돌베기를 하고 광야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곧 있으면 잡혀갈 수밖에 없는 그 위기 상황에서 제자들은 어떻게 해요? 거기서 잡니다. 아무리 문제가 커도 이게 너무너무 심신이 지치고 힘들고 어려워서 그때 잠이 들어서 일어나지 못하는 상태. 거기서 깨지 못하면 죽는 거고, 그러다가 잡히면 죽는 거고. 그때 천사가 와서 이 엘리야를 깨웠어요. 일어나라. 일어나서 지금 이 앞에 있는 음식을 먹어라. 위기의 상황 속에 죽여달라고 했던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해주신 건 뭐냐면 살 수 있는 기본적인 힘을 주셨어요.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게 뭐예요? 먹을 만한 힘. 먹여주신 거예요. 먹을 걸 주셨어요. 먹을 걸. 여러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거나 체험을 주시거나 하나님께서 답을 주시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서는 그냥 안 먹으면 죽으니까 먹을 것만 주신 거예요. 그리고 천사가 엘리야에게 얘기합니다. 갈 길이 멀다. 너는 이제 하나님에게 가야 된다. 하나님의 산에 이르러야 된다.
기운을 차리고 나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말씀처럼 엘리야가 40주 40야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걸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산 호렙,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던 말씀을 받았던 그 산을 향해서 갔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그냥 지치고 힘들면 그 옆자리에서 위로하시면서, 야, 너 힘들지. 내 뜻은 이러니까 믿고 기다려. 우리 그렇잖아요. 사람 마음이. 아픈 사람 있으면 너 벌떡 일어나 나오고 가자 그렇게 해요. 아니면 너는 쉬어 내가 갈게 그럽니까? 지금 심신이 지치고 힘들고 죽을 것 같은데 죽어가는 사람, 지금 일어나 걸을 힘도 없는 사람인데 그냥 그 옆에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면 되잖아요. 지금 힘들고 어려운데 좀 처지를 이해해 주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실지 알려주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일어나서 가라. 일어나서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가라는 겁니까? 죽을 힘을 다해서 가라는 겁니다. 지쳐 쓰러져 가지고 일어날 힘도 없는 이 엘리야에게 천사가 죽더라도 하나님의 산에 올라가다가 죽으라는 거예요. 죽더라도 그곳에 가다 죽으라는 겁니다. 이를 악물고 갔을 거예요. 몸이 아픈데 어떡합니까? 이거 뭐 주변의 사람들이 먹거리를 제공해요? 환경이 좋기랍니까? 40주 40야를 가려고 그러면 먹을 것도 변변치 않죠. 마실 것도 그렇죠. 입을 것도 그렇죠. 심신을 힘들고 고단하죠. 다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호렙으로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산으로 불렀습니다. 엘리야는요, 죽을 각오를 가지고 가는 거예요. 내가 죽더라도 거기까지 가서는 죽는다. 내가 죽더라도 그 자리까지 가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서 내가 죽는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갔습니다. 호렙에 이르자 하나님께서 수많은 기적 가운데서 천둥 가운데서 구름 가운데서 나타나셔서 엘리야와 대화하시기 시작했어요. 엘리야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앞으로 내가 이 미래의 역사를 바꿔나갈 것이다. 아람의 왕으로 하사엘을 세워라. 이스라엘의 왕으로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라. 그리고 너의 후임자로 엘리사를 세워라. 하사엘이 못하면 예후가, 예후가 못하면 엘리사가 이 문제를 해결할 거다. 여러분, 엘리야는 해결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모세 다음으로 여호수아가 이어받았습니다. 엘리야는 자기가 끝장내고 싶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니었어요. 너 아니고 엘리사야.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가 다 내가 다 했으면 좋겠지만 하나님은 다른 곳에 촛대를 옮기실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에서 일어나면 좋겠지만 조금 더 기다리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게 끝이라고 생각하지만 또 다른 시작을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을 수도 있어요. 그러기에 우리는 늘 현재적으로 기도하고 현재적으로 말씀 가운데 서 있어야 돼요. 여러분, 기도와 말씀은 영향을 미칩니다. 자, 예를 들어 작년 40일 동안 내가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 기도는 오늘날도 영향을 미칩니다. 어떻게 미칠까요? 오늘 기도하는 사람에게 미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받고 그 말씀에 큰 감동을 받고 살아갑니다. 그 영향이 오늘도 우리에게 복으로 미칩니다. 어떻게 미칠까요? 오늘도 말씀대로 사는 사람에게 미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이라는 건 과거의 미천 갖고 현재를 사는 게 아니에요. 현재 걸 가지고 과거까지 더하기 해서 사는 겁니다. 자, 이 믿음이 왜 중요하냐면 출애굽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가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하나님만 믿으라. 하나님만 의지해라. 하나님만 따라라. 그러면 하나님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에게 주셨던 언약을 행하실 것이다 그랬어요. 순서를 보세요. 뭐가 먼저입니까? 하나님 앞에 현재 내가 먼저 바로 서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조상들의 기도까지 조상들의 믿음까지 전부 다 복으로 온다는 거예요. 아이고, 얼마나 괜찮은 거예요. 내가 알지도 못하고 그리고 한 번 얼굴도 못 본 430년 전에 500년 전에 조상의 기도까지 나에게 복이 될 수 있다면 여러분 그거 얼마나 괜찮은 겁니까? 중요한 건 나의 믿음입니다. 나의 현재, 나의 기도, 나의 믿음이에요. 엘리야는 깨달았어요. 아, 내가 끝이라 그래 끝나는 게 아니구나. 내가 이겼다고 이긴 게 아니구나. 그리고 나는 작은 존재였구나. 죽음이 다시 밀려오자 철저하게 절망하는 나약한 존재였구나. 엘리야는 하나님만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을 붙듭니다. 여러분, 땅에서 하늘문을 열려면 하늘문을 여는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에 문제가 있고 고민이 있고 해결해야 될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제단을 사모하고 말씀 듣기를 갈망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바라고 이 엘리야처럼 죽더라도 제단 앞에서 죽는다는 마음을 가지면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시겠어요? 40주 40야를 걸어가려면 얼마나 먼 거리겠습니까? 우리가 예배당 오려고 그러면 아무리 멀어도 제가 계산해 봤더니 아무리 멀고 멀고 멀어도 제가 보니까 1시간이면 다 오는 동네에서 살아요. 차가 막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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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통사고가 나고 모든 길이 다 막혀도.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여건과 환경이라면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믿음으로 나아가야 돼요. 주님은 우리를 만나시기를 원하고 응답하시기를 기뻐하신 하나님이에요. 저는 40일 기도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강하게 있는 그런 목회를 합니다. 첫 목회를 할 때도 40일 기도회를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교회도 부흥되고 거기에서 목회에 대한 분명한 확신도 얻게 됐고, 이 40일 기도회가 저에겐 참 중요한 인생의 전환의 계기가 되기도 했어요. 결혼을 앞두고 정말 이 사람과 내가 평생 목회를 할 수 있는 사람인가, 하나님 앞에 40일 동안 우리가 기도를 해보자 그랬어요. 그리고 아니면 하나님이 갈라놓을 거고 맞으면 붙여놓을 테니까 우리가 40일 동안 기도해보자. 근데 40일 기도회가 끝나고 나서 하나님이 붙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얼굴을 보는 거예요. 저렇게. 다 기도 덕분이에요. 중요한 결정과 순간순간이 있을 때마다 항상 40일 기도를 했습니다. 제가 교회에 부임하고 교회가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 있을 때 가장 먼저 시작한 건 기도입니다. 기도하면서 여러 가지가 수습이 되고 은혜가 되고 환경이 좋아지기 시작하고 믿음의 사람들, 기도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보내주셔서 교회 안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이 교회도요, 좋은 사람들이 들어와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좋은 사람 들어와야 돼요. 교인 한 명이 오더라도 오는 분들마다 다 좋은 분들만 오시잖아요, 우리 교회는. 예? 이게 교회가 부흥되면 이 목사가 속 썩을 일이 많아지거든요. 근데 우리는 교회가 부흥될수록 좋은 일만 있어요. 왜냐하면 기도할 때 다 오니까, 기도할 때. 여러분, 기도할 때는 자꾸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도할 때 일어나는 좋은 일들을 하나님이 또 만들어가고 만들어가고 만들어가고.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목회 우리 교회에서 시작하면서 저보다 교회에 더 늦게 오신 분들은 이제 신앙생활 처음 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데 말씀과 기도 믿음부터 처음부터 배우고 그거부터 하기 시작하니까 다닌 지 1년, 2년밖에 안 됐는데도 기도 응답을 다 받는 거예요. 하나님은 시간 기다렸다가 너 10년 했으니까 너는 기도를 좀 응답받을 만하다. 넌 20년 했으니까 좀 응답받을 만하다. 이렇게 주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서는 자의 믿음의 태도를 보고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처음 교회 와서 예배당 와갖고 예배를 드려도 그날 은혜 받는 분이 있어요. 그 태도는 어떤 태도니까 은혜를 받을까요? 하나님 앞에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진실로 은혜를 갈망하는 마음이 있는 분은 첫날 첫 예배 드리면서도 은혜를 받는 거예요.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아무리 별 대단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물며 엘리야도 안 되잖아요. 죽겠다 그러잖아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기도하고 의지하니까 하나님이 다시금 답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여러분 과거의 경험과 체험 이런 것만 믿고 있지 마십시오. 솔직히 내 안의 상태가 뭔지를 하나님께 인정하셔야 돼요. 불안하면 불안하다고 인정하고 두려우면 두렵다고 인정하고 힘들면 힘들다고 인정해야 돼요. 엘리야는요 죽겠다 그러잖아요. 어제까지만 해도 그 대단했던 엘리야가 오늘 죽겠다 그러잖아요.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죽겠으면 죽겠다고 하고 힘들면 힘들다고 하고 살려달라면 살려달라고 하고 하나님 앞에 솔직히 나를 내어놓고 나아가야 돼요. 그리하면 이 40일의 기간 동안 하나님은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응답하실 겁니다. 여건과 환경이 되는 분들은 열심히 제단을 쌓으십시오. 여건과 환경이 안 되는 분들은 말씀을 꼭 묵상하면서 그 자리에서라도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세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길입니다. 내가 여건과 환경은 되는데 믿음이 없는 분이라면 노력해 보십시오. 내가 일주일에 한 번 내가 금요일만이라도 연합속회 하듯이 모인다니까 이날만이라도 가봐야겠다. 여러분 그날 한 번 나온 분이 믿음이 들어가면 쭉 나올 수도 있어요. 신앙은 하나님과의 만남의 경험만큼 풍성해지고 그 다음에 문제가 생기면 이겨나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신앙을 가지면 문제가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잘 믿어도 문제는 커질 수 있고 꼬일 수 있고 안 될 수 있고 힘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게 안 풀리고 안 되고 꼬이면 하나님이 나를 멀리하거나 떠나거나 버리신 건가? 그때는 그냥 돌이켜 회개하면 됩니다. 하나님께 중요한 건 뭐냐면 문제가 많아지는 게 문제가 아니고 문제를 못 이기는 게 문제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면 문제는 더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문제를 이길 힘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더해 주시는 겁니다. 다윗이 얘기하잖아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다윗은 왕입니다. 최고의 권력을 갖고 있어요. 그래도 안 되는 게 있는 겁니다.
세상에 별의별 힘을 다 가지고 있어도 내 힘 갖고 안 되는 영역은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주님께 나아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데 하나님이 도우셔야 돼요. 우리가 매년마다 우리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던 것처럼 올 한 해 40일 기도에도 수많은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실 거예요. 그 주인공이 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걸 하나님이 너는 왜 이렇게 욕심꾸러기니? 이렇게 얘기 안 해요. 너는 나를 정말 사랑하는구나. 여러분, 쉽게 은혜 받는 사람은 하나님 사랑할 수가 없어요. 진실로 내가 역경과 시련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만날 때는 세상의 어떤 존재보다 하나님만 사랑하게 되는 그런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이 40일의 기도회가 우리에게는 영적으로 깊어지는 계기요. 믿음엔 성장이 일어나고 기도엔 응답이 있고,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내가 기도 못하면 옆 사람에게 기도라고 해달라고 해주셔야 돼요. 아, 나 기도에 내가 솔직히 잘 못 나가겠지만 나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나는 믿음이 약하지만 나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40일 기도회는요, 온 교회가 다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을 때 주시는 은혜를 다 믿으시면서 축복의 역사가, 응답의 역사가 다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